숙소로 가다가 갑자기 슈퍼유가 보여가지고 슈퍼유에서 뭐 마실 맥주나 저녁에 간단하게 먹을 거 사려고 왔습니다. 여기 있는 맥주를 팔겠지?
진짜 커, 슈퍼유가.
하이네켄 이게 여섯 개짜리 육백이니까 만 팔천 원. 여섯 개 만 팔천 원이면 하나에 삼천 원.
삼천 원.
근데 작은 건데 삼천 원 비싸다. 합리적이지 않은데?
관광지라 그런가? 그래도 슈퍼유는 싼데?
나는 생각보다 합리적이지 않- 않은데 다른 쪽으로 가보자.
진짜 비싸네.
차마렐 프리미엄 럼 천이면 삼십만 원?
아, 사람들이 왜? 맞지? 지금
오월 삼 일, 사 일, 오 일 동안
큰일 날 뻔했다, 내일.
아, 이거 prohibited가 무슨 말이야?
금지되어 있다.
아,
Alcoholic, 알코올성 그거 제품의 판매가 금지될 것이다. 삼월, 오월 삼 일부터 오 일까지.
어, 그럼 오늘 다 사놔야 되네.
주, 주에서
무슨 선거 기간이네. 선거 기간이라서 내일부터 맥주를 못 산대요, 삼 일 동안.
음.
우리 오늘 안 올라다가 그냥 왔는데 잘 왔네. 빨리 맥주를 사서 갑시다, 그러면. 아주 좋은, 아주 좋은 판단이었어.
완전 깜깜해. 대박이에요. 여러분, 드디어 파라디스 입구에 들어왔고요. 여기가 어디지? 파라디스. Bonsoir. Hi. <laughs> Yeah.
Check-in?
Check-in?
Yeah.
Yeah, no?
We just arrived for check-in.
Welcome to
<laughs> Thank you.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ow are you? Good. How are you?
Thank you. My name is Mathieu. I will do the check-in with you. Welcome to Paradis. Uh-huh. I just need passports for the check-in.
Okay.
I just be back for you.
Okay, thank you.
음.
몹시 피곤한.
그냥 객실 내가 쉬고 싶어.
Merci.
This for you.
Thank you.
It is made up of cardamom, sugarcane syrup, and infusion of pineapple.
Oh,
Thank you.
약간 생강이랑 꿀이랑.
언제 호텔, 호텔 투어도 해야 돼? 그냥 들어가면 안 되나요?
So this is the whole hotel.
오케이.
This is Paradis and Dinarobin. It's very, very big.
음, 오케이.
Okay, we can go right now. Thank you for your time.
Okay, thank you. 이제 객실로.
음.
아, 이거 타고 셔틀.
Have a seat, please.
오케이.
Thank you for your time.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자, 셔틀 타고 이제 객실로 갑니다. 아, 근데 객, 셔틀 타고 가야 돼? 그렇게 멀어? 그럼 다시 올라오면 또 셔틀 타고 가야 되나? 일단은 또 영어 폭격 받았거든요. 그 럭스, 럭스벨마르 도착했을 때도 영어 폭격 받아가지고 멘붕 와가지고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았는데 지금도,
내가 내 혼자만 또 알아들었지 또. 아이.
지금도 하나도 못 알아들었어요. 그 뭐 대강 느낌만 알지.
느낌 알면 됐지 뭐.
근데 아니 그 느낌만 아는데 저렇게 길게 하면.
살아남지.
야, ready.
보고 싶.
방에 왔습니다. 유후.
Is your room? Is it cold inside? Is it cold?
Oh, a little bit cold.
야.
<laughs>
음. 아무튼 숙소 들어왔고 이제 드디어 아니 영어 폭탄 받아가지고 아까 말하다가 끝났는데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고 뭐 레스토랑도 엄청 많고 뭐 근데 예약을 뭐 이렇게 저녁 예약을 다 해놓은 거야? 근데 아침 점심은 어디서 먹고 이런 거는 뭐 저는 하나도 모르겠고
점심 근데 하퍼보드인데 점심이 포함된 거 맞아?
그 설명 따로 안 해주던가?
우리 리- 그거 런치 얘기는 안 하던데?
진짜?
응.
석식 먹으러 왔습니다. 저녁은 Asian 레스토랑인데 맛이 별로예요. 크게 맛이, 맛이 없어서 와이프가 다시 나누고 싶다네요. 근데 여기가 조식당이라 가지고 내일 일단 조식 먹으러 와야 될 건데 조식이랑 또 메뉴가 다를 거거든요. 그래서 조식 한번 먹어보고 내일 석식당은 어디로 할지 좀 알아봐야겠습니다. 요거는 맥주는 피니스 맥주.
지금
May I have your room number, please?
지금 레스토랑 예약을 바꾸러 왔어요.
Two one two one eight.
Two one eight.
우마미를 먹고 싶었는데 우마미는 half board에 포함이 안 돼 있어서.
Antonio, your name?
미스터 O 오원열.
미스터 O 오원일 원하는 식당으로 시간으로 변경은 했고요.
저희 휴대폰.
Half board를 신청한 사람들은 사 박 이상 하면 이제 점심을 제공해주는 그런 프로모션이 있어서 그거를
Excuse me, your room, votre numéro de chambre? Room number?
two one eight.
deux cent dix-huit. Ce contient deux pensions.
Now, now I, I will bring yeah, wedding invitation. Yeah.
Yeah, to organize all the programs.
저녁 먹고 저녁 석식당 시간이랑 이런 것도 다 바꿨고, 그 다음에 신혼여행 사 박 연박 시 제공해주는 특전들이 있었는데 그거를 미리 말을 안 해주고 우리가 물어 물어 물으니까 그때서야 이제 해줘가지고 지금 제 와이프가 지금 빡쳤어요. 좀 화나가서 지금 맥주 원샷 하겠다고 지금 난리 난리 쳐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지금 맥주 파티 합니다. 왜 이렇게 코, 콧방귀를 이렇게 잘 끼세요? 근데 내일 몇 시에 일어나야 되지?
여섯 시 반?
그래, 여섯 시 반에 일어나서 내일은 카타마란, 서부 카타마란 하는 날이니까 일찍 일어나서 물놀이 하러 가보겠습니다. 피닉스 이거 따서 마셨는데 분명히 오리지널로 적혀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진짜 오리지널 맥주 맛인가 보다 했는데 너무 맛이 있는 거야. 여기 막 오렌지인지 레몬 표시도 있고 그래서 아, 맛있는가 보다 했는데 뒤에 보니까 알코올 영 점 구 퍼센트 그냥 음료수였어요. 음료수. 우리 음료수를 샀어. 이건 어때?
응?
맛있어? 뭐 먹었어?
새우랑 연어 먹었는데
응.
그냥 그래.
여기서 먹는 회가 맛있진 않더라고. 응, 진짜 맛없다. 이렇게 맛이 없을 수가 있어. 밥이 그 알지? 막 결혼식장에 뷔페 가면 맛없는 초밥, 그 초밥보다 한 세 배 더 맛없어.
응. 근데 이걸 빼는 게 아니고 이거를 이걸 놔둬야 돼. 미안하지만.
미치겠네.
이건 많이 하고.
많이 해. 와사비 좀 맵던데.
좀 듬뿍 찍어.
이거 맞아?
어쩔 수 없어. 그 맛으로 먹는 거야.
하나, 둘, 셋. 음, 이 맛은 진짜 아니다. 참치 모양 병뚜껑에 맥주라.
음.
참치 맛 나는 건 아니겠지?
너무 끔찍한데요?
색깔 뭐야? 으이씨. 자기 거품 좋아해? 한국에 있는 김치 사발면 아닙니까? 이거 너무 맛없어가지고 바로 김치 사발면 꺼내. 김치는 못 참지.
못 참지. 이게 맥주지. 아까 거는 음료수다. 그래도 이게 맥주다.
야, 이거 어쩐지 강하더라. 이거는 육 도.
음.
육 도면 강하다. 오,
육 도면 강하다. 좀 센 느낌이 있긴 하다.
음, 원래 한 사 점 오 도 하거든.
음.
일 점 오 도가 더 높네. 이거는 약간 소주 소맥 느낌이다.
음. 피닉스는 약간 조금 좀 카스 같지 않아? 카스 느- 같은 느낌? 테라 같은 느낌?
C, C A W S? 야야, 라면 못 먹어서 뭐 죽은 귀신 붙었나? 잘 먹는데 잘 먹어.
음. 진짜 맛있다. 아, 먹어봐, 자기야.
음.
음. 내보고 뭐 귀신 들린다 카더니만 뭐. 본인은 뭐.
음.
악기다, 악기, 이거는. 라면 악기. 여러분, 이렇게,
아, 뜨거워.
이렇게 한국, 한국 음식이 중요합니다.
아, 맛있네. 조졌다.
에,
조졌다.
에,
어, 조졌다.
아,
조졌다. 이거 뭐 큰일 났다 이거. 태마서 불러야 된다.
음, 음.
아, 여러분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서부 카타마란으로 뵐게요. 안녕.
Audio Jungle.